나 미치겠네. 어, 저거 한 장 더 있었으면 언니 드렸을 텐데. 아이고야. 지금 언니 요거는 면바지예요. 죄송해요 언니, 복숭아안기 언니. 얘가 two pin tuck으로 돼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요 뒤에 밴딩 돼 있습니다. 뒤에 밴딩 돼 있고요. 어, 요거 바지 예쁘죠? 지금 보시면은 뒤에 이렇게 밴딩 돼 있어. 뒤 주머니까지 다 있어서 힙 커버, 애플힙 만들어주는 지금 주머니 있고요. 지금 요 아이 언니 한 장밖에 없어요. 낱장이에요. 낱장이고 지금 이 아이는 언니 블랙 바지 요런 거는 진짜 요런 거에다가 언니 이렇게 지금 요렇게 그물, 어, 그물 니트 여기 안에다가 나시 하나 입고 요렇게 입어도 되게 예쁘다. 어, 요 아이 지금 가드, 아니 허단 한번 재드릴게요. 허단 한번. 얘가 언니 안 늘리면은 삼십삼 나와요. 안 늘리면 삼십삼, 언니 늘리면, 늘리면 사십일까지 나옵니다. 늘리면 사십일까지 나와요. 요거는 이십구 원이까지도 맞겠네요. 지금 요 아이 언니, 어, 사이즈 언니 굉장히 좋다. 지금 요거 한 분 사백사십칠 번 언니 금액 얘기 안 했는데 언니 요 아이 최저가 언니 일 점 오로 갑니다. 일 점 오. 사백사십칠 번이에요. 소피아 언니 드려요. 어, 요런 바지 하나 있으면 언니 지금 제가 특가로 진행하는 아이들 있잖아. 그런 거 무조건 그냥, 어, 무조건 저기 해서 입으면 돼.